안녕하세요. 백은영입니다. 카라큘라 방송이 있었죠. 지금 방송이 두 개로 나눠졌습니다. 농구선수 허웅의 인터뷰가 1화고요. 여기 보시면 2부라고 써있습니다. 퐁퐁남이 될 뻔한 땡땡 허웅입니다. 허웅도 비난하고 있고요. 이 여성도 비난하고 있는 스탠스를 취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 보시면 2부라고 써져 있죠. 자, 제가 접한 제보에 따르면 카라큘라 방송은요 모두 5회에 걸쳐서 나간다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자료가 있다라고 얘기하잖아요. 계속 방송을 하겠다라는 의지를 갖고 있는데, 자, 무엇보다도 농구선수 허웅 씨의 인터뷰는 오히려 비난만 받는 상황입니다. 오히려 자충수다, 본인의 발등을 스스로 찍었다, 이런 반응이 더 나오고 있습니다. 허웅 씨의 인터뷰 자체가 말 한마디 한마디가 오히려 더 스스로를 불리하게 만드는 상황 아니냐, 이런 비난만 있었고요. 이분은요 정말 반전이었긴 했습니다. 굉장히 많은 반전의 이야기가 있었죠. 카라큘라 방송요, 좀 정리를 잠깐 좀 해드리자면요. 내용이 어떤 내용이 있었느냐면요. 허웅 씨가 만난 여자는 업소녀였다. 20대 초반부터 업소에서 나가서 일을 했다. 그리고 2017년, 18년, 그러니까 허웅을 만나기 전에도 업소녀였다. 스폰서가 있었다. 남자가 많았다. 그 중에 60대, 70대도 있었고 같은 업종에서 일한 남자도 사귄 적이 있다. 낙태 조건으로 명품 목걸이 팔찌 람보르기니를 받았다. 얼굴 성형을 했다. 임신 중절 수술 2번만 한 게 아니라 4번까지 했다. 약물 중독에 남자친구 앞에서도 뭐 이렇게 죽겠다라는 이야기도 했다. 학력 세탁도 했다. 수원 소재 공고를 다녔다. 전문대를 다니다가 편입했고 대학원도 미달이었는데 겨우 입학했다. 이런 이야기가 1탄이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허웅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거 봐라, 업소녀였다, 이럴 줄 알았다, 허웅이 단단히 잘못 걸려서 고생했다, 그리고 스폰서가 있었다, 남자들 돈 받아서 이렇게 명품 목걸이 팔찌 람보르기니 받았다. 특히 또 제가 받은 제보에 따르면 이 람보르기니 받은 거 허재 씨의 지인으로부터 받았다, 이런 제보를 받았습니다. 제가 이것도 아마 카라큘라 방송에서 나올 예정입니다. 아, 근데 여러분 참 이게요, 참 이런 이야기들이 뭐 업소녀였다, 스폰서가 있었다, 이런 선물도 받았다, 얼굴 성형했다, 아, 그것도 있었네요. 여기 안 썼는데 집안도 뭐 그렇게 썩 부자가 아니다, 뭐 이런 이야기들 다 일맥상통한 겁니다.
업소녀였고, 그리고 스폰서가 또 그렇기 때문에 있었고, 거기서 받은 돈으로 사치를 했고, 또 얼굴 성형했고, 그렇다 보니까 남자 문제가 복잡하다 보니까 여러 번 수술을 했고, 또 약물 중독에 학력 세탁 뭐 이런 얘기 나오는데, 자, 일맥상통한 얘기에 쭉 같은 얘기고요. 자, 이번 사건은요. 자, 뭐냐면요. 허웅 씨와 이 여성이 만나서 아이를 지웠다. 그 과정에서 뭐 다퉜고, 뭐 옥신각신 폭력도 있었고, 또 서로가 서로를 스토킹하는 것도 있었고, 자, 이런 문제였습니다. 허웅 씨는 이 여성을요, 고소를 먼저 했습니다. 스토킹했고 협박했고 공갈미수 이렇게 고소를 했는데, 자, 많은 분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남녀가 만나서 사귀다가 싸우다가 만났다가 헤어지다가 다시 만났다가, 허웅 씨가 뭐라고 했죠? 한 10번 정도 만났다 헤어졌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만큼 두 사람 간에는 애증이라는 게 엄청났죠. 이 과정에서 낙태까지 있었습니다. 두 번의 임신 중절 수술을 했습니다. 그런데 결론적으로는 허웅 씨가 이 여성을 고소를 한 겁니다. 근데 많은 분들께서 그래서 납득이 안 된다는 겁니다. 어쨌든 낙태를 한 것은 여성 쪽이고 이 몸도 상당히 상했을 것이고, 허웅 씨가 여성에 대해서 이 신상까지 모두 다 공개를 해버린 상황입니다. 마약 중독자로 몰았고, 그리고 과거가 의심스러운 여자로 그렇게 몰아세운 건 허웅 씨 쪽이 먼저라는 겁니다. 두 사람 간에 있었던 옥신각신한 일들은 저희가 다 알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문제시 여기고 외부에 발설한 건 바로 허웅 씨였다. 그러니까 이 여성 입장에서는 인생이 거의 끝난 것 같은 좌절감이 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이 여성이 잘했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여러분. 이 여성의 잘못도 있죠. 하지만 이번 사건은 본질적으로 업소녀다, 뭐 남자를 만났다, 학력 세탁을 했다, 이게 이번 사건의 본질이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허웅 씨가 카리큘라 인터뷰에서 이렇게 얘기하죠. 두 번째 임신에 관해서는 사실 그때 좀 의심스러운 상황이었다. 그때 주변에서 들려오는 소리도 안 좋았고, 그러니까 이런 이야기들을 허웅 씨가 들어왔었습니다. 그리고 시기상 아예 임신이 안 된다고 저는 들었는데 이제 임신이라고 말을 하니까 의심을 할 수밖에 없었다. 하지만 그쪽에서 제 아이라고 확신을 하고 주장을 하니까 제 입장에서는 그 사람이 좋았고 사랑이기 때문에 받아주었다. 자, 이렇게 허웅 씨가 소위 말해서 본인의 쉴드를 치죠. 그러니까 허웅 씨도 웬만큼의 소문은 들어서 알았지만 그 여성을 만나왔던 겁니다. 당사자들끼리는 서로 의심을 하고 의혹이 있었지만 그냥 넘어갔던 상황. 자, 어쨌거나 허웅 씨는 이 사실을 알고 만났을 가능성도 꽤나 높다고 저는 봅니다. 근데 이제 와서 업소년에 마약을 했네 어쩌네 저쩌네 이야기하는 거.
정말 사랑했다면서 지켜주고 싶다면서 이렇게 법적으로 크게 문제를 일으키는 거, 물론 허웅 씨 쪽에서는 이 여성이 협박을 했다, 돈을 요구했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지금 정확히 이분이 된 상황입니다. 카라큘라가 기울어진 운동장을 다시 잡아보겠다라고 말을 하면서 실질적으로 이 여성의 여러 가지 이 팩트는 좀 더 확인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이 여성의 지인이라고 한 사람들, 카라큘라 인터뷰를 응했던 사람들이 나와서 증언을 했습니다. 사실 이것도 팩트 확인 더 필요하긴 하지만 어느 정도 이 사실이 맞다면은 이것만 가지고도 허웅 쪽을 지지했던 사람들은 거 봐라, 맞다, 허웅이 당한 거다. 그리고 여성을 지지하는 쪽에서는 이게 무슨 상관이냐, 웬 물타기냐, 도대체 이 사건의 본질과는 너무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주장이 맞서고 있습니다. 이 취재 내용에 댓글이요, 4,800개나 달렸습니다. 정말 뜨거운 반응이고요. 조회수만 해도 엄청난데 본질과 관계가 없다. 자, 어그로 끈다. 자, 사기꾼한테 당했다. 이런 댓글들. 그리고 카라큘라가 중립을 지키지 못하고 있다. 이런 댓글들. 어느 한쪽만 일방적인 편을 듣는 쪽이 없습니다. 이 시선에 따라서 양분되고 있고요. 이 두 사람의 일, 관심 없다라는 분도 있습니다. 자, 어쨌거나 지금 이 사건은요, 어떻게 보면은 이 젠더 싸움으로까지 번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기에는 어떻습니까? 제가 취재한 바에 따르면 지금 5탄까지 준비되어 있다라고 하는데 이 자료가 어마어마하고요. 또 처음에는 이렇게 반신반의했다가 또 이렇게 반복되면은 어느새 이 내용에 젖어들기 마련입니다. 자, 어쨌거나 이 카라큘라의 폭로가 본질과 거리가 멀다, 아니다, 이 사건을 알아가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핵심적인 정보다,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의 의견이 반반입니다. 하지만 제 마음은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제보 받은 게 있지만 다 말씀을 드릴 수는 없거든요. 이게 본질과는 거리가 먼 물타기란 생각이 우선 들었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여성이요, 인스타그램은 계속 아무런 대꾸를 하지 않고 있고, 또 이 여성 측의 변호사가 굉장히 아닌 것에 대해서는 반박을 많이 하고 인터뷰도 굉장히 적극적으로 하는 변호사거든요. 자, 이 여성의 반격이 있을까요? 또 이번 카라큘라 영상과 관련해서 또 어떠한 이야기들이 나올지 좀 기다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백은영이었고요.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